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의 공식 응원봉을 구매하고 싶어도 구매하지 못하신 팬분들이 꽤나 많으신 걸로 보이는데요. 장민호님의 인기가 워낙 출중하다 보니 공식 엠디샵에서 장민호님의 공식 응원봉이 금세 품절이 돼버리고 말았죠. 모두들 구매하지 못해 너무도 아쉬우셨는데요. 하지만 드디어 공식 응원봉이 다시금 재입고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온라인 공식 엠디샵인 에버라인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장민호님의 공식 응원봉을 현재 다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유월 십삼일 수요일부터 판매 시작한 공식 응원봉은 수량이 소진될 때까지만 판매한다고 합니다. 장민호님의 인기를 고려해봤을 때 또한 다시 재입고가 된 만큼 빠르게 다시 품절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하오니 아직 장민호님의 공식 응원봉을 구입하지 못하신 팬분들이 계시다면 에버라인에 들어가셔서 빠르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민호님의 공식 응원봉 구성품으로는 응원봉을 포함해 스트랩줄, 그리고 포토카드 이 종 한 세트가 모두 포함이 되어 삼만 팔천 원인데요. 관심 있으신 팬분들은 온라인 공식 엠디샵 에버라인에 들어가셔서 품절 전에 이번에는 꼭 구매하시면 좋겠네요.